안녕하세요. 포토샵 길라잡이의 저자 남현우입니다. 아, 여러분이 이번에 다룰 연습 문제는 여러분이 찍은 사진을, 아, 사진을 이용해서 그 유화 느낌의 그림을, 이미지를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아, 주요하게, 주요하게 사용될 내용들은 아, 채도를 조정하는 부분과 필터를 조정하는 부분, action을 이용하는 부분, layer blend mode를 아, 사용하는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완성된 이미지를 먼저 보시게 되면 아, 그림처럼 유화 느낌의 사진을, 아, 사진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원본 이미지를 확인하시면 그림처럼 아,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여러분이 아, 반복적인 기능을 저장하기 위해서 action 팔레트, 아, action 팔레트에서 새로운 action을 만들 수 있는 아, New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아, Function 키, 단축키를 에프 칠 번 키로 지정을 하고 레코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 현재 이후에 작업되는 모든 내용은 아, 저장이 되는 것입니다. 자, 가장 먼저 진행을 해야 할 부분은 아, 채도를 조정하는 부분입니다. Image-Adjustment-Hue Saturation에서 Saturation을 오십 정도로 주어서, 아, 주어서 그 채도를 높여주고, 자, 이어서 이제 그 필터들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유리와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Filter 메뉴 안에 있는 distort Glass를 지정을 합니다. 자, 대화 상자가 나타나게 되면 전체 이미지, 이미지의 그 색상, 명도, 채도가 아, 서로 섞어져서 유리와 같은 느낌을 만들 수가 있는데, 옵션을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istortion에 대한 옵션을 아, 삼 정도로 지정을 하고 smooth는 삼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거친 느낌의 표현을 캔버스로 지정을 하고 그 크기는 팔십 정도로 지정을 합니다. 아, 왼쪽 이미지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아, 조금 더 효과를 지정하기 위해서 새로운 필터를 만들 수 있는 아, New Effect Layer 버튼을 눌러주고 다른 필터를 적용을 함, 합니다. Artistic 메뉴 안에 있는 Paint Daubs를 눌러주게 되면 어, 왼쪽 그림처럼 이미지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자, 그 옵션은 브러쉬 사이즈를 사 정도로 지정을 하고 아, sharpness를 일 정도로 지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 브러쉬 타입은 심플하게 구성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또 다른 어, 필터를 적용하기 위해서 그 새로운 그 New Layer Effect 버튼을 눌러주고요. 아, New Effect Layer 버튼을 눌러주고, 아, 이번에는 아, 붓의 터치를 지정하기 위해서 Brush Stroke 안에 있는 Angle Stroke를 지정을 합니다. 자, 붓의 그 붓의 길이를 지정하기 위해서, 아, 방향을 지정, 지정하기 위해서 아, 값을 오십 정도로 입력을 하고, 붓의 길이를 지정하기 위해서 아, 길이를 삼 정도로 지정을 합니다. 자, 선명도는 일 정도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어서 또 다른 필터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이미지에 거칠기를 주기 위해서 텍스처 메뉴 안에 있는 Texturizer를 지정을 하고 그 모양 형태, 즉 무늬의 형태를 캔버스로 지정을 한 다음에 아, 그 크기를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선명도는 이 정도로 지정을 하고 빛이 설정이 돼야만 아, 확실한 거칠기 느낌이 나타나기 때문에 Top Left로 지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 기본적으로 채도를 조정하고 Glass의 효과, Paint daubs, Angle Stroke, 그 다음에 Texturizer를 이용해서 아, 다음과 같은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자, OK 버튼을 눌러서 아, 필터 적용을 마무리하게 되면 이미지가 아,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을 정리하기 위해서 layer 그 팔레트를 아, 오픈시키고 background layer를 하나 더 복사를 시켜줍니다. 자, 이미지를 무채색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미지 메뉴 안에 있는 Adjust Desaturation을 이용해서 무채색의 이미지를 만들어 줍니다. 자, background layer와 내용을 합성하기 위해서 Layer Blend Mode를 Overlay로 바꾸어 줍니다. 자, 그럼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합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농도 값을 조절하기 위해서 Opacity를 사십 퍼센트로 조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 조금 더, 어, 그 명암에 대한 윤곽을 주기 위해서 어, Filter 메뉴 안에 있는 Emboss 스타일 안에 보시면 Emboss라는 그 필터가 있는데 그 emboss에 대한 강도를 앵글을 백삼십오, Height를 일, 그 다음에 강도를 오백 정도로 설정을 해서 어, 그 빛에 대한 명암을 정확히 표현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그 여러분이 찍은 사진을 유화로 만들어 보는 내용을 아, 마무리했습니다. 자, action 기능을 중지하기 위해서 Stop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 Stop 버튼, action이라고 하는 이 부분은 아, 여러분 지금까지, 지금까지 작업한 내용이 모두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다른 이미지를 불러와서 어, 단축키를 눌러주게 되면 에프 칠 번이 됩니다. 자, 에프 칠 번을 눌러주게 되면은 여러분이 앞에서, 어, 일반 여러분이 찍은 사진을 유화로 만들었던, 어, 내용이 반복이 되어서 그림처럼 아주 간단하게 유화 이미지를, 아, 만드는, 유화 이미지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이번에 그, 아, 다른 연습 문제는 여러분이 찍은 사진을 이용해서, 아, 유화 이미지를 만드는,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서, 아, 여러분 실력에, 아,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